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 다니엘서 3장입니다. 다니엘서 3장 13절부터 27절까지 말씀. 구약 다니엘서 3장 13절부터 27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군대 중 용사 몇 사람에게 명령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결박하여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지라 하니라.
그러자 사람들을 겉옷과 속옷과 모자와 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졌더라.
왕의 명령이 엄하고 풀무불이 심히 뜨거움으로 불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붙든 사람을 태워 죽였고,
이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된 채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떨어졌더라.
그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에 던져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느부갓네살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아귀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에서 나온지라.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아멘. 이 시간 이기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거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중꺾마라는 말을 아십니까? 중꺾마, 이게 줄임말인데요. 한동안 엄청 유행했던 단어입니다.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의미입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의미입니다. 풀이를 듣고 나니까 한 번쯤은 들어보신 것 같죠? 아닌가요? 네, 그럼 오늘 하나 배웠습니다. 네. 2022년 작년 카타르 월드컵 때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이 우승 후보로 꼽히는 나라 중 하나인 포르투갈을 2대1로 역전승을 거두며 대이변을 만들어냈습니다. 동시에 우리나라와 같은 조에 속해 있던 가나와 우루과이전에서 우리나라보다 높은 순위에 있던 가나를 우루과이가 꺾어줌으로써 대한민국 대표팀은 그토록 염원하던 16강 진출을 이루면서 이 단어가 더욱더 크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운 일, 불가능할 것 같은 상황에 중꺾마라는 말을 사용하며 그 상황을 이겨내는 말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을 동료의 압박과 외부에서 오는 압력의 상황에서도 그것을 이겨내는 중꺾밋, 즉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믿음을 보여준 중꺾밋을 가진 세 사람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13절부터 27절까지만 읽었지만 3장, 다니엘 3장 전체의 말씀을 한편 살펴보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 3장의 말씀은 너무나 잘 알려진 말씀으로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두라 평지에 금으로 높이 60규빗, 너비가 6규빗, 그러니까 대략 30m, 그리고 너비가 3m인 보는 것만으로도 압도가 될 만한 엄청난 크기의 신상을 만들어 세웠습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의 모든 고위계층의 사람들에게 자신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여하도록 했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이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금신상 앞에 섰습니다. 그러자 모든 이들로 하여금 그 신상에게 엎드려 절을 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누구든지 그것을 거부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라는 명령도 뒤따랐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외부의 환경과 압박에 반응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개인적인 신념보다 자신에게 요구되는 외부의 환경과 압박에 순응합니다. 그래서 7절 말씀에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악기의 연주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 앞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자신의 신념을 외부의 압박에 따라 타협한 것입니다. 그러나 외부의 압박과 환경에도 꺾이지 않는 믿음으로 세 명의 유다 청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신상에 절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들은 우상 숭배에 관한 하나님의 율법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우상을 세우는 것과 숭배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가증한 것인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그들에게 금신상에 엎드려 절하는 것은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기에 용납될 수 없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갈대아 사람들이 그들을 참소할 기회로 삼았습니다. 왜냐하면 갈대아 사람들은 유다 민족에게 적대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포로로 끌려온 다니엘을 비롯한 이 세 청년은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해준 이후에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의 지위를 높여주었고 갈대아인들보다 더 높은 지위에 올랐습니다. 또한 여러 신들을 섬기는 다신주의의 종교관을 가진 그들의 눈에 하나님 한 분만을 유일하신 신으로 섬기는 유다 사람들이 자신들과는 동화될 수 없음을 알기에 늘 거슬리는 존재였습니다. 게다가 자신들의 출세에 방해가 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갈대아 사람들은 세 사람을 참소했습니다. 여기에서 참소하다라는 단어에는 고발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삼켜버리다, 먹어버리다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자비한 동물이 약한 동물의 고기를 먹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즉 갈대아인들의 악의적이고 증오심에 가득 찬 욕망으로 세 사람을 참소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세 가지 근거로 세 청년을 참소했습니다. 함께 다니엘 3장 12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임금님께서는 유다 사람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임명하여 바빌론 지방의 행정을 관리하도록 하셨습니다. 임금님, 그런데 그들은 임금님께 경의를 표하지 않으며 임금님의 신들을 섬기지도 않고 임금님이 세우신 그 신상에게 절을 하지도 않습니다. 함께 읽은 말씀과 같이 첫 번째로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을 바벨론 지방의 행정을 관리하도록 맡겼는데 왕에게 경의를 표하지 않았다. 둘째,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않았다. 셋째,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즉 이것을 풀이하자면 왕을 존경하지 않으며 바벨론의 신들을 섬기지 않고 왕의 명령을 거부하고 있다는 이유입니다. 이 말을 들은 느부갓네살은 세 사람을 당장 불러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세 사람에게 마지막으로 기회를 줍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게 다시 모든 악기를 연주할 때 너희가 금신상 앞에 절하라 라고 합니다. 그러나 절하지 않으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인데 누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겠냐는 회유 같지만 협박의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당시 모든 나라를 지배하고 다스리는 바벨론의 왕이었기에 엄청난 권력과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현실적으로 그런 왕에게 저항하는 것은 무의미한 행동이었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것을 잘 알고 있는 느부갓네살 왕도 자신의 힘과 권력을 이용해 자신과 자신이 만든 신상을 예배하도록 세 친구를 궁지에 몰아넣고 있으며 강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상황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게 얼마나 압박이 되었을까요? 세 사람을 제외한 모든 사람이 신상에 절을 했습니다. 세 사람이 금신상에 절하지 않은 것을 갈대아인들이 왕에게 참소했습니다. 거기에 왕을 자극할 만한 다른 죄들을 더 추가했습니다. 이미 절하지 않는 자는 누구든지 맹렬한 풀무불에 던져 넣을 것이라는 명령은 선포되었고 어떤 결과가 될지 수많은 눈들이 이 세 명의 청년을 향해 있었습니다. 이처럼 엄청난 압박을 받는 상황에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압박의 상황에서 누구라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모두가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모두 그렇게들 하니까, 앞으로 이곳에서 이들과 함께 살아가려면 어쩔 수 없으니까 눈 딱 감고 절을 하자. 게다가 어차피 우상은 아무것도 아닌 허상에 불과하니 왕의 요구대로 그저 엎드리기만 하고 기도는 하나님 앞에 드리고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께 향해 있으면 여기 있는 사람들 중 누구도 알 수 없는 것 아닌가? 우리가 불에 타 죽어버린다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하는 힘이 없는 신에 불과하다고 느낄 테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 이번 한 번만 못 이기는 척 넘어가 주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세 사람은 꺾이지 않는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결코 신상에 엎드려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왜 믿음을 꺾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권력과 힘을 이용하여 누군가에게 예배를 강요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힘과 권력을 이용해 예배에 참여하도록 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 예배하도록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예배는 마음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 사람은 외부의 압력과 억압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믿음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계속 살펴보면 갈대아 사람들의 참소를 들은 왕이 세 명의 청년들이 자신이 세운 금신상 앞에 절하기를 거부한 것에 대해서 분노했습니다.
그 시대의 신과 같이 군림했던 바벨론 왕에게 누가 감히 거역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세 명의 유다 청년들이 왕의 명령을 거부하자 왕의 분노가 극에 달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주변의 압박이 힘들기는 하지만 절대적 권력을 가진 권위자들로부터 받는 압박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그 압박이 나의 생명을 위협하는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그런 위협을 받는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세 명의 유다 청년이 직면한 상황이 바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엄청난 힘과 권력을 가진 느부갓네살의 명령 앞에서도, 자신들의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상황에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꺾지 않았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나 모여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힘의 권력자 앞에서도 자신들의 생명이 걸린 상황에서도 꺾지 않는 그들의 믿음과 신념은 정말로 놀랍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믿음은 여러분과 저의 삶에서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물론 상황은 다릅니다. 우리나라에는 금신상 앞에 절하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의 기준, 관행이나 통념에 따라야 한다는 압박은 존재합니다. 이러한 압박은 종종 우리의 가족, 동료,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많은 사람들이 압박을 가하거나 권력을 가진 사람의 압박에 굴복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기 때문이고 불이익을 당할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김주임님 왜 항상 혼자 식사하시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랑 잘 어울리지도 못하는 것 같던데. 몰랐어? 과장님이 김주임님 엄청 싫어하시잖아. 그래서 항상 무시하시고 다른 사람들은 과장님께 밉보이기 싫어서 동조하는 거고, 괜히 김주임님하고 엮이지 마. 과장님께 밉보이는 수가 있어. 또는 너무 빡빡하고 엄격하게 굴지 말아요. 조금 정직하지 않으면 또 어때요? 크게 피해주는 건 아니잖아요. 다들 그렇게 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융통성이 없어요? 좋은 게 좋은 거잖아요. 괜찮아요. 또는 뭘 그렇게 교회 일에 열심을 내요? 혼자서만 교회 다니고 혼자서 교회 일 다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한다고 쌀이 나와요? 돈이 생기나요? 적당히 해요. 적당히. 이런 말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의 믿음, 신앙에 대해 주변 사람들로부터 부적절한 언어, 잘못된 행동에 동참하도록 강요받거나 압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잘못된 것인 줄 알면서도 방관하거나 불이익을 생각할 수밖에 없어 동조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나 믿음의 사람들로서의 올바른 태도를 가지는 것보다 시대의 흐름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방식을 거부한다고 풀무불에 던져지지는 않더라도 남들과 어울리지 못한다고, 남들과 다름을 고집한다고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문화나 방식을 거부한다고 하여 속해 있는 그룹에서 배제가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황에서도 결코 믿음의 타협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아무리 압박이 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흔들림이 없는 참된 믿음으로 신앙인의 자세로 서야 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절하고 계속되는 압박의 상황에서 굽혀 절할 수도 있었지만 결코 꺾이지 않는 믿음을 보여준 세 명의 청년들에 관한 이야기를 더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왕은 이 청년들에게 자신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들을 전멸시키겠다고 했습니다. 그 방법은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그들을 산채로 태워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이 청년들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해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그들은 왕이 한 번 더 제안한 기회를 거절했습니다. 그들의 꺾이지 않는 믿음은 두 가지를 하지 않게 했습니다. 먼저 그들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도 왕의 손에서도 능히 건져내 주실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엄청난 힘과 권력을 가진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자신들의 신뢰를 있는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왕이 다시 제안한 기회에 대답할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왕 앞에서 자신들의 죄를 인정한 것입니다. 해명할 것도 없었습니다. 조금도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절하지 않고 반만 허리를 굽히는 정도로 협의점을 찾아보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만을, 혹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 명령에 결코 굴복할 마음이 없음을 분명하게 피력한 것입니다. 세 청년은 이 상황에서도 올바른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들은 왕에게 무례하게 대하지 않았으며 그저 자신들의 믿음을 지키기로 결심했을 뿐입니다. 우리가 신앙에 대해 악의적이고 화를 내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진리에 대해 단순하고 명확하며 영적인 입장을 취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본문에는 이 청년들이 오만하거나 왕에 대한 적대감을 가졌다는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그들은 그저 하나님을 향한 자신들의 믿음을 굳게 지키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두 가지를 했습니다. 그들은 믿음과 신실함에 대한 것들을 드러냈습니다. 말은 쉽지만 행동은 확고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이들은 말로만 믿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대해 듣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그렇게 믿음의 간증을 하고 신실히 행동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끈기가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왕의 법을 어기는 자들을 풀무불에 던지는 것이 그렇게 드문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느부갓네살 왕은 세 명의 청년에게 분노하여 평소보다 7배나 더 뜨겁게 풀무불을 지피라고 명령했습니다. 이 세 사람이 서 있는 곳에서도 그 엄청난 풀무불의 열기를 충분히 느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의 믿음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들은 죽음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도 우리와 동일한 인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놀라운 믿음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왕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함께 다니엘 3장 16절과 16절부터 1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그들은 어떠한 일이 생기게 되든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꺾이지 않는 믿음을 드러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들은 믿음을 굽혀 타협하지 않기로 결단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하는 신앙의 자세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일이 이루어지든 그렇지 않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에서도 믿음의 흔들림이 없어야 합니다. 보통 우리가 확고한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항상 어려움 가운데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 그 반대입니다. 우리는 상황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분명해야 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가진 믿음이 바로 이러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일들을 통해 세 청년이 드러낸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드러냈습니다. 함께 이사야 43장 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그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정확히 믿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드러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의 신상에 절하지 않는 세 사람을 풀무불 속에 던져 넣었습니다. 왕이 들여다보니 세 사람이 아니라 네 사람이 불 가운데에서 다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여 끝내 왕의 명령을 거역함으로 풀무불에 던져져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믿음의 불과 같은 시련을 겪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해 주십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풀무불 가운데에서 세 사람이 아닌 네 사람이 그 가운데서 상하지 않고 다니는 모습을 본 느부갓네살 왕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야 이리 나오라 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니 불이 해하지도 않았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않았고 겉옷빛도 변하지 않았고 심지어 불에 탄 냄새조차 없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느부갓네살 왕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다니엘 3장 28절과 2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아멘. 다른 신을 숭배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꺾지 않은 이들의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한 것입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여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풀무불 속에 던져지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불과 같은 시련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련은 여러 가지 원인에서 비롯될 것입니다. 우선 사탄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사탄은 예수님도 유혹했습니다. 베드로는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악한 생각을 심으려고 합니다. 둘째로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려고 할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타협할 것을 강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해 우리의 삶에 시련을 주시기도 합니다.
히브리서 12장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유익하게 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기 위하여 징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련을 겪게 될 것입니다. 어떤 시련은 사탄으로부터, 어떤 시련은 세상으로부터, 어떤 시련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이 모든 시련의 결과는 우리가 연단되며 용기를 가지고 타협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를 위하여 기꺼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압박과 유혹에 맞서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여러 가지 압박과 유혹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시험할 것입니다. 때로는 너무나 어렵고 설명할 수 없는 상황에 우리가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누군가는 이미 이러한 상황에 놓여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압박의 상황, 고난의 시련의 상황 속에 있더라도 둘러보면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압박과 유혹의 상황에서 타협이 아닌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함으로 꺾이지 않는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지켜 보호하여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이사야 43장 2절 말씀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이 약속을 주신 하나님, 성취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고 신뢰하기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아무리 강한 외부의 압박에도 시험과 유혹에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꺾이지 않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소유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한결같은 사랑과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도 그와 같기를 원합니다. 외부의 압박이 오는 상황에서도 여러 시험과 유혹 앞에서도 우리의 믿음이 꺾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것들을 바라보며 두려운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어떠한 압박도 시험도 유혹도 넉넉히 이겨 마침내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